자, 286번 해볼게. 자, 이런 공식도 있죠. 우리가 아까 전에 limit x가 1로 갈 때, 자, x가 1로 갈 때 1 플러스 x분의 여기가 역수, 이렇게 둘이 역수 관계일 때 이게 자연상수였는데 얘를 t로 치환하면은 얘랑 같은 식이라는 거 개념 설명할 때 설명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 x를 여기로 한번 곱해줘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얘랑 모양이 똑같다는 거 알 수 있지. 자, 그다음에 곱하기. 지금 얘가 자연상수로 수렴하는 걸 알기 때문에 얘도 찢어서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얘랑 얘랑 뭐야? 역수관계여야만 되잖아. 근데 여기는 x밖에 없으니까 억지로 만들어주고 뒤에 2분의 1을 곱해주는 식으로 없애서 문제 풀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만큼만 뭐가 되는 거야? 이만큼이 자연상수가 되는 거지. 거기에 2분의 1제곱. 자, 요렇게 얘가 요렇게 수렴하고 자연상수로 수렴하니까 둘이 밑이 같으면 지수끼리 더하자. 요렇게 exponential의 2분의 3승 요렇게 풀면 답이 되겠네요.